우연히 들었던 멜로디처럼, 지나가던 가사처럼, 그리고 가던 발걸음을 멈추게 할 맛있는 냄새까지. 들어오실래요? 마음이 편안한 향기가 풍기는 여기는 가사로 만드는 감성 레시피. 우리는 되게 많이 쓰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익숙하다, 공감된다, 비슷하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네요. 좋다. 좋다는 대상의 성질이나 내용 따위가 보통 이상의 수준이어서 만족할 만하다라는 뜻이죠. 예를 들자면요. 좋다라는 표현을 솔로여서 좋다 혹은 여자친구가 있어서 좋다 이렇게 사용하죠. 여러분은 이 두 가지 상황 중 어떤 상황에 있나요? <laughs> 오늘은 어떤 방송보다도 더 솔직한 이야기를 이 시간에 함께 할게요. 여기는 가사로 만드는 감성 레시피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맛있는 가사로 만든 메뉴를 전달할 감성 셰프 이도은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만족할 때 우리는 흔히 좋다라는 말을 사용하죠. 그래요. 좋다라는 표현으로 오늘의 감성 레시피 오프닝을 열었습니다. 아, 오늘 메뉴는요. 제가 평소에도 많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고 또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정말 궁금했던 메뉴입니다. 그 상황 중에서도 어떤 한 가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솔직하게 나누고자 하는데요. 바로 오늘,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최대 관심사, 연애 이야기를 함께 하려 합니다. 여러분, 좀 이따가 문자 보내는 시간에 다들 이혜원 피디에게로 문자 보내는 거 알고 있죠? 오늘 방송 듣고 있다가 많은 문자 참여 부탁해요. 많이 많이 보내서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보자고요. 자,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오늘의 메뉴 좋은 사람과 함께 시작할게요. 럼블피쉬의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사람이라면 좋겠어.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사랑에도 연습은 있는 거기에 아주 조그만 일에도 신경을 써주는 사랑 경험이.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메뉴, 좋은 사람과 함께 요리 준비를 해볼까요? 일단 재료가 뭔지 보겠습니다. 우리 재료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라는 노래는 럼블피쉬의 노래인데요. 일단 가사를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앞부분을 살짝 보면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때로는 물처럼, 때로는 불처럼. 진심으로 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하고 성실한 사람이라면 좋겠어. 아주 조그만 일에도 신경을 써주는 사랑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면 좋겠어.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laughs> 부드러운 리듬에 기분 좋은 노래 가사, 럼블피쉬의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였습니다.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두 가지 상황 중 하나일 텐데요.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상태일 거고 또 다른 하나는 아무도 없는 상태이겠죠. 지금 제 앞에서 이 라디오를 제작하고 있는 피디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는 말인데요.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늘 하는 말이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진심으로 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하고 성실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말입니다. 옆에 아무도 없고 좋아하는 사람도 없는 상태에서요. 음, 기다림이라는 게 주는 설레임 때문일까요? 좋은 사람을 기다린다는 일은 굉장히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때로는 물처럼, 때로는 불처럼 대해주는 그 사람의 모습을 기대하고 상상해 볼 수 있으니까요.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 그 사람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때 분위기에 최선을 다하려는 사람이라면 좋겠어. 뜨겁게 위로받고 싶어. 혼자임에 지쳤던 내 모든 걸 손이 고운 사람에게 맡긴 채 외로움을 잊을 수 있다면.
저는 지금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남자친구를 만나기 전에는 항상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왜 연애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내가 힘들 때 따뜻한 말 한마디로 위로해줄 수 있는 모습, 이런 거? 그래서 내가 혼자라서 지쳐 있었는데 그 사람으로 인해서 위로받고 일어나는 모습을 말입니다. 저도 제가 힘들 때 제 남자친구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꽂혔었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자꾸 그런 모습을 상상한다는 건요. 지금의 내 상황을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다는 말. 지금 우리 메뉴, 좋은 사람과 함께가 아닐까요? 이 메뉴는 진심, 뜨거운 위로, 그리고 좋은 사람인 것 같네요. <laughs> 더 자세한 이야기가 듣고 싶다면 지금 알려드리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감성 레시피에서는 동아인 여러분의 소스를 받고 있습니다. 동아대학교 다우미디어센터 방송편성국 이혜원 피디에게로 관련 메뉴에 대해 여러분만의 소스를 알려주세요. 지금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팔사오 팔팔사이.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삼팔사오 팔팔사이. 소스 받는 동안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유승우의 나 말고 모두 다.
없는 사랑을 나 말고 모두 다 아름다워요. 완연한 미소가 아름답죠. 정말로 부러운 일이네요. 그런 미소 짓는 사랑을.
좋은 사람과 함께라는 메뉴에 대해서 소스를 받고 있습니다. 연애하고 싶어하는 우리 동아인들의 모습과 비슷한데요. 와, 오늘 문자가 정말 많이 오고 있는데요. 어? 지금 독특한 문자가 보였는데. 핸드폰 뒷번호가 구팔사삼, 구팔사사님의 소스 읽어드릴게요. 체대에 다니고 있는 저는 솔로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다음 주면 부산에 벚꽃이 핀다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벚꽃을 보러 갈 여자친구가 없어요. 여자친구가 있는 제 동기들은 아, 이번에 벚꽃 구경 어디로 갈까? 추천 좀 해도 이러는데요. 들을 때마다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 방송을 들으니 메뉴가 좋은 사람과 함께더군요. 제가 추천해드릴 수 있는 소스는요. 지금 당장은 내 옆에 그 사람이 없더라도 주변의 좋은 사람들과 함께 그 추억을 함께하라는 것입니다. 여자친구가 아닐지라도 어쨌든 나의 소중한 사람들이잖아요. 어차피 시간은 흐르는데 촉박해 한다고 해서 금방 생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좌절하지 말고 희망을 가지란 뜻입니다. 저는 여자친구가 생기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둘이 손 꼭 잡고 벚꽃길을 걷는 일인데요.
제가 이 방송을 들어보니까 피디님도 남자친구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위로하는 의미에서 노래 하나 신청할게요. 하이포와 아이유의 봄사랑 벚꽃 말고 틀어주세요. <laughs> 와, 장문의 문자였어요. 진심이 느껴지고 굉장히 센스 있는 소스였네요. 구팔사사님의 소스는 지금 내 옆에 사랑하는 그 사람이 없다면 주변의 좋은 사람들과 함께라도 즐겨라 이 뜻인 것 같습니다. 오늘 재료랑 어울려서 굉장히 재미있는 요리가 될 것 같네요. 그럼 노래 한 곡 들으면서 두 번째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하이포와 아이유의 봄사랑 벚꽃 말고.
다 사랑에 빠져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
자, 방금 들은 노래는 하이포와 아이유의 봄사랑 벚꽃 말고였어요. 오늘의 메뉴 좋은 사람과 함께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럼블피쉬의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로 진심, 뜨거운 위로, 그리고 좋은 사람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가사 봄사랑 벚꽃 말고를 볼까요? 사람들 말이 너만 아직도 왜 그러니? 그제서야 둘러보니 어느새 봄이. 손잡고 걸을 사람 하나 없는 내게 달콤한 봄바람이 너무해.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 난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 봄사랑 벚꽃 말고. 럼블피쉬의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에서는 나를 진정으로 생각해주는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들은 봄사랑 벚꽃 말고에서는 조금 현실적이죠. <laughs> 시간이 흘러가고 나니 나만 혼자, 남들은 다 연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만 빼고 다들 사랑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살랑거리는 느낌? 그리고 우리는 다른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죠. 이 시즌이면 다가오는 그런 이야기들을 말고요. 다시 말하자면 봄, 사랑, 벚꽃 그런 이야기들 말고 다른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말입니다. <laughs> 난 제자리인데 왜 세상은 변한 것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누구나 한 번쯤은 머물고 싶은 그런 기억을 만들고 싶고 떨어지는 벚꽃잎으로 시작하는 요즘 손잡고 걸을 사람 하나 없는 제게 사랑 노래들이라니. 이 달콤한 봄바람 사이에서 저만 제자리인 듯 하네요.
두 번째 재료 봄 사랑 벚꽃 말고. 이 노래를 들으니 많은 생각이 떠오르네요. 맞아요. 봄향기가 물씬 풍기는 요즘이라서 그런지 제 주변에도 아주 쓸쓸해 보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까 구팔사사님이 우리 피디님도 솔로니까 불쌍하다고 신청곡을 하나 부탁하셨는데요. <laughs> 음악 나가는 동안 피디님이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선곡 대박이네요. 그런데 저는 이번 벚꽃도 티비로 혼자 봐야 할 것 같아요. 봄 사랑 벚꽃 말고가 이렇게 슬픈 노래였나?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laughs> 애처로운 표정으로 말씀하는 게 어찌나 웃기던지. 피디님을 비롯한 우리 동아인 여러분, 힘내세요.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메뉴 좋은 사람과 함께는요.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서 슬퍼하는 게 아니라 그 시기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메뉴랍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다가 그 속에서 정말 내 사람을 만나게 될지도. 그러니까 이 순간에 좌절하지 말고 얼른 기회로 잡으라고요.
연애를 안 하고 있다 했는데 그냥 못하는 거야. 나도 몰래 외롭다는 말을 내뱉어대. 지나가는 고양이도 짝이 있는데 술에 취해서 밤새 통화하고 싶지만.
어떤 이들은 대화를 통해서 명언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명언이 되기까지는 많은 조리 과정을 거칩니다. 맛있는 명언을 조리하는 시간, 오늘의 한 줄. 카렌 샌드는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것은 천국을 살짝 엿보는 것이다.
오늘의 한 줄입니다. 카렌 샌드는 따뜻하고 부드럽게 사랑을 요리했는데요. 지금부터 그 요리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잘 듣고 하나씩 따라하시면 됩니다. 우선 지금 여러분은 지금 그 자리에 잠깐 멈춰주세요. 그리고 내 머릿속에 사랑하는 모습을 살살 떠올려주면 되는데요. 그리고 몇 분을 잠깐 기다려준다면 짜자잔! 바로 천국이 보일 거예요. 그럼 오늘의 요리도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한 줄이었습니다.
사랑이란 말이 어울리는 사람, 만남이란 말이 나는 너무 좋아. 정말.
가사로 들으면서 공감하고 공감하면서 생각하는 오늘의 감성 레시피 어땠나요? 오늘의 메뉴 좋은 사람과 함께였는데요. 네, 그래요. 오늘의 소스로 온 구팔사사님이 보내주신 의견처럼 당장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없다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해서 즐거웠던 감성 레시피. 다음 주에는 벚꽃과 함께 봄이라는 메뉴로 찾아올게요. 자, 오늘도 제작과 송출, 기술의 이혜원 피디 수고하셨습니다. 동아인 여러분들의 따뜻한 봄을 기대하는 저는 감성 셰프 이도원이었습니다. 오늘도 가사로 만드는 감성 레시피.